자, 오늘 소개할 채무자는 보시다시피 사채를 빌리게 됐다. 여기 글씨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분이 오십 년대생이시거든요. 나이가 굉장히 많으신 분입니다. 나이 많은 사람들은 금융기관에서 돈을 잘 못 빌리시잖아요. 은행이나 저축은행에서 돈을 빌리기도 쉽지 않고 토스나 카카오뱅크 이런 거는 사용하실 줄도 모르고, 또 이분들은 젊었을 때부터 동네에 아는 사람들이나 시장이나 일수나 사채나 지인들로부터 돈을 빌리는 거에 좀 익숙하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나이가 많고 무직인 경우에는 아예 빌릴 데가 없는 거고, 그래도 이분처럼 무슨 장사라도 계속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채 같은 걸 빌려가지고 일마다 주마다 월마다 고금리의 이자를 갚아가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이분도 신청하기 십 년 전부터 사채로 빌렸다 갚았다 빌렸다 갚았다 반복하는 게 굉장히 많았고, 채권자 중에 대부분이 개인 채권자였습니다. 그 개인 채권자는 친구나 지인이 아니고 돈 빌려주는 걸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죠. 물론 안면이 있는지는 오래됐겠지만 그렇다고 믿고 그냥 빌려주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고금리의 이자를 받는 관계예요. 두 개의 구분이 되시죠? 나의 친척이나 자식이나 배우자한테 빌린 거는 뭐 굳이 내가 못 갚아도, 물론 뭐 가족 간의 불화 같은 건 일어날 수 있겠지만 이자 달라고 죽자고 덤비고 이런 관계는 아니잖아요. 그렇지만 사채로 빌린 경우에는 그게 뭐 시장에서 일수 찍는 사람이든 아니면 동네에서 돈놀이 하는 사람이든 간에 이런 사람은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내도 그냥 빌려주는 게 아니라 고금리의 이자 수익을 목적으로 빌려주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런 채권자들이 많았다, 그런 말입니다. 무상거주 사실 확인서입니다. 작성하기 어렵지 않습니다. 배우자 월세집에 내가 무상거주로 얹혀 살고 있다고 서명 한 개 받아내시면 됩니다. 결국은 이 채무자 같은 경우는 개인 채권자한테 변제한 돈이 많잖아요. 사채니까 빌렸다 갚았다 하는 게 굉장히 많다고요. 또 전액 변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금 더 빌려가지고 엎어가지고 다시 이자 갚아주고 이런 식으로 주거니 받거니 한 게 굉장히 많으니까 개인회생 신청 이전 일 년 동안, 최근 일 년 동안 변제한 금액들은 편파변제로서 부인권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상세하게 도표로 작성해서 소명자료하고 제출을 해보시고, 입금한 돈, 출금한 돈 차액은 다시 말해서 받은 것보다 준 게 더 많다면 그 준 금액, 그 차액만큼은 청산가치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보정 공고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. 자, 봅시다. 받은 돈, 준 돈을 비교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씩 열 번을 빌렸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. 그럼 천만 원 빌린 거잖아요. 그리고 내가 그때그때 빌리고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갚아준 거야. 그러니까 나도 백만 원씩 열 번을 갚은 거죠. 그러면 천만 원 갚은 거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받은 거나 준 거나 금액도 비슷하고 시기상으로도 맞물려서 한 번 받고 한 번 갚고 이렇게 했으니까 큰 문제를 삼지 않겠다, 그런 말인데, 근데 준 돈이 백만 원씩 열 번이 아니라 백 번이야. 그러면 준 돈은 일억이 되잖아요. 이유 없이 일억을 줬다는 게 아니라 동네에서 사채나 일수를 하니까 고금리란 말이에요. 그리고 십 년 전부터 오 년 전부터 오랫동안 주거니 받거니 돌려막기를 하니까 처음에는 일 대일 대응이 되지, 빌린 만큼 갚고 빌린 만큼 갚고 하는데 이자가 너무 높으니까 나중에는 빌린 만큼 못 갚고 반만 변제하고 묻고 따블로 다시 돈을 빌린다고. 그리고 다 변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돈을 추가로 빌리고, 이렇게 되면 오 년 십 년 차가 돼버리면 빌리는 돈은 천만 원밖에 안 되는데 갚아주는 돈은 일억씩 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거든요. 방금 법원이 말하는 것은 신청하기 전에 일 년 동안, 최근 일 년 동안 개인 채권자한테 갚아준 돈이 얼마냐, 받은 돈보다 갚아준 돈이 더 많다면 그 차익 금액은 청산가치에 반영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예를 들어 최근 일 년 동안 빌린 게 천만 원인데 갚은 게 일억이면 구천만 원 청산가치에 반영이 되잖아요. 채무자는 변제기간 동안 구천만 원 이상을 변제를 해야 되니까 삼십육 개월로 나눠보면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이상 변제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오늘 채무자 같은 고령자 같은 경우에 이런 일이 많거든요. 이런 분들은 은행에서 돈 빌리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, 그리고 고령자 같은 경우는 저분들이 젊었을 시절에는 은행 대출보다 시장판에서 그냥 서로 아는 사람들끼리 일수사채하는 사람도 많았고, 또 사채업자까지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어찌됐건 동네에 아는 사람들에게 돈 빌려주고 그거 이자 받아먹고 사는 사람도 많았단 말이에요. 이자가 싸지가 않습니다. 일부 이자 같은 거는 잘 없고 대부분 이 부, 삼 부 이상입니다. 삼 부만 해도 연 삼십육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잖아요. 이자 제한법이나 대부업법의 최고금리 이십 퍼센트를 이미 위반했죠. 삼 부도 다행이야. 사채 일수를 조금 더 전업적으로 대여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사 부, 오 부 이렇게 십 부 이렇게 받는 경우도 봤거든요. 거의 뭐 반협박식으로 받는 사람들도 봤는데, 아무튼 내가 한 번 빌리고 한 번 갚고 이게 깔끔하게 계속 반복이 되면 다행인데 오 년 십 년 누적이 되면 뒤로 가면 갈수록 받은 것을 그대로 변제해주지 못하고 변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빌리고 여기에 대한 이자까지 또 붙어버리니까 오 년 십 년 차로 가면 갈수록 빌리는 건 얼마 안 되는데 갚아줘야 되는 돈은 훨씬 큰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. 그러면 보정 권고에서는 다양한 반응을 보이는데 뭐 준 거 받은 거 그런 거 뭐 잘 모르겠고, 아무튼 최근 일 년 동안 개인 채권자한테 변제한 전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해라. 아니 뭘 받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일 년 동안 개인들한테 변제한 거 가족들한테 변제했든 뭐 지인들한테 변제했든 싹 포함해서 전부 청산가치에 반영하라, 이런 법원도 있고, 또 방금 보셨던 것처럼 준 거 받은 거 퉁치고 받은 거보다 준 게 초과하는 그 부분 있잖아요. 그것만 청산가치에 반영하라, 이렇게 보정 권고가 나오는 법원도 있습니다. 둘 중에 어떤 경우든 매우 큰 금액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럼 또 변호사는 법원에 사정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막판에는 받은 돈보다 준 돈이 훨씬 크단 말이에요. 초창기에는 준 돈 받은 돈이 비슷했겠지만, 그래서 이분이 뭐 고령자다, 월급이 적다, 무직이다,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장사가 잘 안 된다, 뭐 등등 이유를 대면서 그 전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면 변제 계획안 이행 자체가 안 된다, 도저히 청산가치 이상 변제를 할 수가 없다, 월급 내에서 장사에서 얻는 순이익 내에서 가용소득 내에서 개시결정을 받을 수 있도록 선처를 부탁한다, 한마디로 청산가치 깎아달라, 그런 말입니다. 이분 같은 경우도 개인끼리 주거니 받거니 한 게 많아가지고 이런 거는 뭐 은행처럼 채무 상환 내역 이런 게 발급 자체가 안 되잖아요. 이천십사 년 십오 년부터 개인 채권자들하고 주거니 받거니 한 금액이 쭉 쌓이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뒤에 가면 채무자 스스로도 계산을 잘 못하세요. 왜냐하면 다 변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묻고 다시 빌려서 변제하는 거니까 복리인지 단리인지 구분도 정확하지도 않고 그때 일부는 갚은 것 같기도 하고 일부는 못 갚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사실 전액 변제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반쯤 포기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악 물고 계산을 하지도 않거든요. 나이도 이미 많기 때문에 계산도 쉽지도 않고 저렇게 간단히 정리해 본 것만 수십 페이지가 넘는 겁니다. 은행 가시면 내가 A 채권자한테 이체한 것만 그 계좌로 넘어간 것만 모아서 출력해 주세요 하면 그것만 출력해 주잖아요. 이렇게 보세요. 이 이모 씨가 한 명의 채권자인데 그 사람한테 보내준 돈만 이렇게 많은 겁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거의 십 년 동안 계속 이렇게 보내준 거죠. 받았다 줬다 계속 반복이 된 거죠. 여기도 보시면 이모 씨한테 보내준 내역이 계속 나옵니다. 요거는 확대해 보시면 이천십사 년부터 또 다른 개인 채권자한테 주거니 받거니 한 내역인데 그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지금까지 십 년 동안 계속 주거니 받거니 반복이 된 거죠. 그러면 그 사람한테 한 달에 한두 번만 보냈다 해도 그 사람한테 보낸 것만 추려서 출력하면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. 다음 페이지 또 나오고요. 근데 이렇게 보내준 것을 다 모아서 출력을 해도 그 사람하고 나의 정확한 채권 채무관계, 마지막 남아있는 잔액이 얼마인지 계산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죠. 자, 이분 개인 사업 하시는 분인데 신청하는 사모님도 고령이었지만 배우자분은 더 고령이었거든요. 그분 아예 직업이 없었지. 신청하는 사모님은 장사나 하고 있었지만 한 달 순이익이 이백오십인데 나하고 배우자 포함해서 백육십육만 원, 두 명 생계비는 안 되고 일 점 오 명 생계비쯤 되는 거죠. 포함해서 삼십육 회 변제해서 이천구백만 원 정도 변제하겠다고 개시결정을 받았습니다. 그게 이분 채무의 십팔 퍼센트를 변제하고 칠십이 퍼센트를 탕감받고 이자는 백 퍼센트 다 탕감을 받는 것이거든요. 이분이 마지막 일 년 동안 개인 채권자한테 갚아준 거 금액만 다 합쳐도 일억이 넘습니다. 근데 그게 전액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고 법원에서 적절히 청산가치를 깎아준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인 생계비 이백사십만 원 빼는 건 불가능하지. 왜냐하면 이 이백오십 빼기 이 인 생계비 이백사십 해버리면 한 달에 변제금 십만 원 내겠다는 말이잖아요. 그거는 뭘로 보나 힘들죠. 십만 원 곱하기 삼십육 개월 해봐야 삼백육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내가 개인 채권자한테 마지막 일 년 동안 갚아준 거 편파 변제한 것만 해도 벌써 일억 가까이 되는데 삼백육십만 변제하고 청산가치 다 빼달라 퉁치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순 없잖아요. 그리고 심지어 개인 채권자한테 갚아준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 달에 십만 원 변제금 이런 거는 아예 통과를 안 시켜주죠. 너무 변제금이 낮으니까. 또 그리고 금융채권자보다 개인 채권자가 많은 경우에는 변제금이 너무 낮으면 통과하기 더 힘들어요. 개인 채권자들이 이의 신청이나 반발이 더 심하거든요. 그래서 전체 채무액 일억 육천 중에서 이천구백만 원 정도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입니다. 이분도 고령자였으니까 법원에서 청산가치 더 넣으려다가 포기하고 이 정도로 변제하고 끝낸 거죠. 왜냐하면 나이도 많고 이제 몸도 여기저기 아플 때도 됐고 이러시니까 더 변제시켜봐야 이행 가능성도 없다고 보니까 개인 채권자가 대부분인데 채무 금액이 일억 육천이다 하면 이천구백으로 통과시켜주기는 법원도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. 근데 이분은 이천구백 정도로 통과를 했습니다. 이십사 년 일월에 신청했는데 이십오 년 이월에 개시 신청이 났습니다. 일 년도 더 걸렸죠. 다른 채무자들하고 비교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습니다.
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개인 채권자가 워낙 많아서 이분 그 개인 채권자 그 주소 찾느라고 사실조회한 것도 있었고, 그럼 사실조회를 하면 그 기관에서 사실조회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기다리는 기간도 포함이 되고 또 채권 금액 자체도 정확히 계산도 잘 안 되고 하니까 산정하면서 시간 좀 보내다 보니까 재판 기간이 좀 길어진 면이 있습니다. 자, 봅시다. 사채 일수 있는 사람, 지인 채무 말고요. 그냥 가족이나 직장 동료한테 돈 천만 원, 삼천만 원 이렇게 한 번 빌렸다 이런 거 말고 내가 돈을 빌렸는데 한 달 이자 삼 부 줘야 된다 이런 관계 있잖아요. 그래도 그 사람도 개인 채권자이고 금융권은 아니니까 왜 그 사람한테만 집중적으로 변제를 했냐, 은행 건 안 갚았지 않느냐, 오히려 은행 돈 빌려서 사채 갚았지 않느냐. 이거는 특정한 채권자에게만 계속 변제해주고 이익을 주는 것이니까 편파 변제로 볼 여지가 큰 거죠. 그리고 대체로 사채 일수는 월 이자를 삼 부씩 받으니까 변제한 금액도 매우 큽니다. 그러니까 청산가치에 반영될 금액이 매우 커집니다. 특히 사채 일수로 한 육 개월이나 일 년만 썼다면 모르겠는데 오 년, 십 년씩 이렇게 돈을 굴려버리면 내가 채권자한테 변제해준 돈이 뒤로 가면 갈수록 너무 커지니까 청산가치가 굉장히 커지는 경우가 많죠. 청산가치가 너무 클 때 문제인데요. 방금처럼 편파 변제가 많든 아니면 뭐 기타 사치, 탕진, 뭐 토토, 도박, 카지노, 바카라, 뭐 성형, 미용, 과소비, 명품 이런 거 뭐든 간에 청산가치가 너무 클 때에는 원래는 청산가치 전부 다 반영해서 그거 다 변제해야 되거든요. 근데 소득이란 게 한계가 있잖아요. 특히 개인회생 신청하시는 분들 소득이 높지 않고 이백만 원, 이백삼십만 원 이런 경우가 많단 말이죠. 그러니까 채무자의 소득을 고려할 때 그 청산가치를 전액 변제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우리 사정 좀 봐달라, 선처를 부탁드립니다. 한마디로 청산가치 깎아달라, 변제금 좀 깎아달라 그 말을 하는 겁니다. 채무자가 고령이다, 몸이 아프다, 사회초년생이라서 돈을 많이 못 번다, 주부하다가 나와서 마땅히 취업할 데가 없다, 부양가족이 있다 이런 거 주장해가지고 돈 좀 깎아달라고 하는 겁니다.